화성행궁에 도착했습니다. 삼백오십 년 된 보호수가 있네요. 정조대왕도 봤을 보호수네. 화성행궁의 정문 신풍루에 도착했습니다. 이 신풍이란 국왕의 새로운 고향이란 뜻이네요. 그래서 정조대왕의 수원사랑을 보여주는 정문입니다. 이 화성행궁이 야간 개장을 한다고 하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화성행궁 야간 개장. 화성행궁 야간 개장 달빛하다. 봉수당에 왔습니다. 화성행궁의 정당인데 정조대왕이 이곳에서 어머니 혜경궁 홍씨의 회갑연을 열었다고 합니다. 안에 보면 정조대왕과 혜경궁 홍씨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가보실까요? 정조대왕과 혜경궁 홍씨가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봉수당의 내부 모습입니다. 봉수당은 정조대왕의 처소이기도 합니다. 참고로 저 뒤에 병풍은 당대 최고의 화원이었던 단원 김홍도가 정조를 위해서 그림으로 그려 선물한 것으로 정조가 항상 극찬해서 옆에 두고 보았다고 하네요. 어, 전에 화성행궁 왔을 때는 몰랐는데 다시 오니까 새로운 발견을 했습니다. 으, 화성행궁에도 후원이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지금 화성행궁의 후원으로 가는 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화성행궁 건물만 보고 가시는데 저는 미로환정까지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가보실까요? 창덕궁에 후원이 있듯이 이 화성행궁에도 후원이 있다는 사실, 여기를 놓치고 가면 안 되지. 와, 화성행궁의 후원 가는 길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역시 아는 만큼 보인다고. 지난번 왔을 때는 건물만 대충 보고 나왔었는데 오늘은 후원까지 제대로 감상하고 가야지. 이게 야간 개방 때문에 다 이렇게 조명들을 설치해 놓은 것 같네요. 오, 화성행궁 야간 개방 할 때 한번 와, 와보시길 바랍니다. 와, 화성행궁의 후원에 있는 정자인 미로한정에 왔습니다. 이 미로한정의 뜻은 뭐 장래 늙어서 한가하게 쉴 정자라는 뜻이래요. 노래당과 함께 천팔백사 년에 세자인 순조에게 양위를 하고 어, 화성에서 혜경궁 홍씨와 보내려던 정조대왕의 뜻이 담긴 이름이래요. 안타깝게도 정조대왕은 천팔백 년에 승하를 해서 그 꿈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참고로 이 미로 한정에서 바라보는 아, 화성행궁이 참 아름답습니다. 화성행궁과 아파트 단지들이 동시에 보입니다. 와, 화성행궁의 후원길인데 쫙 뻗어 있습니다. 네, 시간이 나면 둘러보고 싶네요. 아주 시원하고 서늘한 곳입니다. 글을 읽는 환관이라는데, 어, 허리 나가겠는데, 허리 나가. 채비를 하고 있는 상궁이라고 합니다. 행궁 아래에서 올라다 본 미로 한정이네요. 와, 올라가면서 사람이 알 수 있는 미로 한정. 와, 혜경궁 홍씨 때 환갑잔치 때 이렇게 차렸답니다. 칠십 종의 음식과 사십이 개의 상화를 올렸대요. 여기가 장락당이네요. 화성행궁의 침전인데 정조가 혜경궁 홍씨의 만수무강을 빌리면서 직접 편액을 써서 걸었다고 합니다. 저 글씨는 그럼 정조대왕의 글씨겠네요. 그래서 장락당은 혜경궁 홍씨의 처소였습니다. 천칠백구십오 년에 혜경궁 홍씨가 머물었던 장면을 재현한 것입니다. 이 장락당은 정조가 화성 행차할 때도 머물렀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 장락당과 봉수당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자유로운 이동이 또 가능했대요. 노래당에 왔습니다. 이 노래당은 정조대왕이 왕위에서 물러나서 수원에서 노후 생활을 꿈꾸면서 지은 건물이라고 합니다. 득중정에 왔습니다. 득중정. 정조대왕이 화성행궁 안에서 활을 쏘신 곳인데 모두 명중시켰다고 해서 득중정이라고 합니다. 득중정. 낙남헌 건물인데요. 이 천칠백구십오 년 혜경궁 홍씨 회갑년 기간 중에 과거 시험과 양로연 등의 여러 행사가 열렸던 곳입니다. 상당히 공터가 넓어서 행사 열기가 딱 좋은 곳입니다. 또 이 낙남헌 건물은 수원화성에서 유일하게 원형을 잘 보존하고 있는 곳입니다. 일명 오리지널이요, 오리지널. 아주 소중한 문화자원이 되겠습니다. 낙남헌. 이 낙남헌에서 바라보는 수원 행궁의, 화성행궁의 후원 모습이 아름답네요.
댁에 도착했습니다. 이 유여택은 어, 화성행궁에서 가장 멋있는 건물 중에 하나인데요. 정조대왕이 행차 중에 잠시 머물면서 신하들을 접견하던 것입니다. 튀어나와 있는 누각이 너무 멋있네요. 유여택의 내부 모습입니다. 장남원. 유여택의 앞들은 굉장히 넓네요. 와. 유여택의 측면 누각입니다. 여기서 독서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